이번엔 맞아요? 아이유 피자 먹방. 비타님 맞나요? 맞겠죠? 어떤 걸 넣어볼까요? 아, 이분 비타님 맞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네, 아무 얘기 없는 거 보니까 비타님 맞는 것 같아요. 네, 상삼티비님 어서오세요. 네, 비타님 맞는 것 같아요. 아이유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. 네, 밸런스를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봤어요. <laughs> 아무렇게나 넣어봤는데, 요즘 1분 오목 자주 두면은, 네, 1분 오목으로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오림, 정빈님도 오림으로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. 아, 근데 오림은 요즘 렉이 좀 있나요? 요즘에 안 해봐가지고. 네, 그 자리를 두셨네요. 이번 슈퍼리그는 아프리카티비에서 네, 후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호응도가 좀 좋으면은 네, 지속적으로도 좀 이런 대회들이 자주 열릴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대회 장소는 아직 안 나왔나요? 정확히 위치를 잘 모르겠던데.
아마 다음 주부터는 개학하는 학교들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코로나 잠잠해져야 할 텐데요. 또 다시 확산이 막 시작이 되면은 슈퍼리그에도 <laughs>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진정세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이쪽에 공격이 가능할까요? 네, 흑백이 할만하군요. 네, 시간을 다 썼네요. 어떻게 돼야 될까? 치고, 치고. 네, 수가 날 것 같긴 하거든요. 순서가 중요한데 일단 초읽기에 올렸기 때문에 네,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. 수가 있습니다. 막을 때 이쪽에 3을 띄어친 후에 네, 이쪽 4를 이용해서 네, 여기서 수를 만들 수 있겠죠. 할 것 같은데 왠지.
현재 14분 시청 중이시네요. 모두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잘 뒀습니다. 비탄 남매님 수고하셨어요.